할렐루야. 8월 6일 믿음의 길잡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도는 항상 응답받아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이는 아들을 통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예수님께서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들과 꿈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항상 응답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믿음 말이에요. 여러분이 기도한 것이 현실 가운데 나타나지 않았어도 기도하다가 믿음이 생기면 여러분의 기도는 응답이 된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즉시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걸려서 여러분이 구한 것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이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이 구한 것이 아닌 다른 것이라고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항상 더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께 여러분의 필요한 꿈을 이야기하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함께 고백해요. 나의 기도는 항상 응답받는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신다. 아멘.